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또 팬이 저를 숙제를 내줬어요. 시프트업 종목을 분석해 달라고 했는데 분석은 요청할 수 있지만 좋은 이야기가 꼭 나온다는 보장을 못해요. 돈세영 가족분들이 투자한 종목이라도 종목은 냉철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총평부터 이야기해보면 두 시간을 나와서 분석을 했는데 아무래도 투자가들보단 부족하겠죠. 하지만 돈세영은 삼십 년의 경력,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내가 보는 시각으로 냉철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시프트업은 상장된 지 이 개월밖에 안 됐어요. 첫째, 상장된 기업을 초반에 매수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대한민국은 상장될 때부터 너무 고평가가 많아요. 그냥 첫날 공모주 투자해서 치고 나오는 작전이 최고죠. 결론은 뭐냐? 지금 시기는 시프트업을 투자하면 절대 절대 안 된다. 그 이유는 생각보다 가치가 비싸고 매도 물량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 최소한 상장되고 육 개월 이상 많은 조정 뒤에 매수를 해야 돼요. 이거는 지켜야 될, 내 재산을 지켜야 될 그 원칙입니다. 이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지금 매수하시면 안 된다. 알겠죠? 우리를 꼬시는 매력은 있어요. 뭐냐? 시프트업은 매우 좋은 종목입니다. 게임 개발을 하는 회사고요. 영업이익률이 칠십일 퍼센트 깡패 수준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뭡니까? 매출 대비 마진율이 좋다. 마진율이 칠십일 퍼센트면 진짜 깡패 깡패 수준입니다. 좋은 주식은 맞는데 단점은 가치가 비싸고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으니까 회사가 아무리 좋다 해도 비싸면 헛방입니다. 상장된 지 육 개월 이후부터 매수해야지 초반에는 들어갔다가는 매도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싸게 산 사람들이 있거든요. 기업에 초반에 스타트업을 투자한 사람들은 몇백 배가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물량을 무시 못하는 겁니다. 제 같으면 시프트업을 적어도 육 개월 이후에 투자를 한다. 지금은 절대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댓글에 또 욕이 많이 달리겠네요. 욕이 달리던지 말던지 내 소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돈세영의 주식 종목 상담소. 뭐 자주는 안 하는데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시간 내서 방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돈세영님, 경력에 묻어나오는 묵직한 종목 분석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시프트업 종목 분석 좀 조심스럽게 부탁드립니다. 좀 적을 때 언제 샀고 어떤 생각으로 샀고 미래를 보고 샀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제가 더 이야기하기가 더 편하겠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니까 승리의 여신 이런 게임을 하고요. 저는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 이런 게임을 성공하면 이런 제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파나봐요. 마진율이 좋지 않을까. 야, 게임도 하는데 이런 제품을 상품화해서 팔 수도 있구나. 야, 게임 매력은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꼭 들어갈 필요는 있죠.
이런 게임을 만들어서 흥행하면 돈을 많이 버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기초적인 분석을 하겠습니다. 육만 육천이백 원, 제가 알기로는 공모가가 육만 원이에요. 칠월 십이일 날 상장을 했고 공모가가 육만 원이니까 조금 오르다가 빠졌죠. 피이알은 스물다섯 배입니다. 게임주 치고 스물다섯 배면 어찌 보면 비싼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피비알은 열여섯 배니까요. 기업 가치에 비하면 비싼 거죠. 가장 걸리는 거는 시가총액이 삼조 팔천육백십팔억. 비싸지 않습니까? 삼조 팔천육백억이면 삼조가 누구 애 이름은 아니지 않습니까? 액면가는 이백 원이에요. 그러니 팔, 육만 육천이백 원이 보통주가 오천 원이니까 이백 원이면 상당히 고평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싸지 않아요. 비싼 편이에요. 항상 주식을 분석할 때 대주주를 보셔야 돼요. 여기서 장점보다는 단점을 잡아내려고 보는 거예요. 대주주는 두 분류가 있는데 다 합치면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유통 물량이 이십이 퍼센트, 공모 첫날 더 많이 상승했어야 되는 거거든요. 생각보다 저 공모주 투자하지 않습니까? 수익이 안 난 거예요. 그 이유는 뭡니까? 이 증권사 주최한 이 금융권들이 공모주를 가격대를 비싸게 공모한 거예요. 좀 싸게 해야지 공모주 투자한 사람도 성공을 하는데 기초부터 저는 가치를 너무 비싸게 비싸게 산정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싸게 상장을 시켜야 우리가 먹을 게 있는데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뭔가 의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주주가 사십삼 퍼센트 아닙니까? 근데 에이스빌, 에이스빌 피티 회사는 뭘까요? 삼십사 퍼센트. 꽤 많죠. 제가 그래서 집중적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추적추적 해보니까 중국 게임사 텐센트 자회사랍니다. 시프트업은 어찌 보면 한국 기업 반, 중국 기업 반입니다. 뭔가 찝찝하죠. 제가 추적을 해보니까 위메이트 이분이 시프트업 주식을 초반에 투자해서 칠백억 차익을 냈다. 이분이 초반에 투자해서 중국 기업, 중국 기업 텐센트 업체로 팔아버린 거예요. 수익은 여덟 배가 났다니까 이거를 의심의 눈빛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벌써 초반에 투자한 사람들은 여덟 배, 직원들도 많이 해먹었더라고요. 그러면 주주들이 먹을 게 있겠습니까? 항상 주식은 초기 기업, 상장한 기업은 의심의 눈빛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아무리 포장이 잘 돼 있고 좋은 회사라도 비싸면 헛방입니다. 일 차적으로 이분이, 이분이 일 차적으로 시프트업을 투자해서 여덟 배를 먹고 매도한 거죠. 중국 업체에 넘긴 거예요. 기업 개요를 보면 게임 개발 업체입니다. 승리의 여신 니켓이 있고 앞으로 차기 게임도 나오겠죠. 게임 매출을 보면 구십칠 점 오팔. 이 기업은 무조건 게임이 주력입니다. 다른 건 없다고 보면 됩니다. 관계사 현황을 찾아봐야 돼요. 왜냐하면 숨은 매우 좋은 새끼 회사, 돈 되는 회사가 있을 수도 있고 쓰레기 회사가 있어서 그 회사의 본질의 가치를 갉아먹는 이런 자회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시프트업은 아주 깨끗합니다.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한 회사가 없어요. 그거는 뭐냐? 악재도 없고 호재도 없다. 그만큼 숨은 보물도 없는 거예요. 자회사가 끝내주는 회사가 있다면 숨은 보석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 가치를 높여야 되는데 가치를 깎아내리고 올릴 회사가 없다. 분석하기 너무 좋네요. 이 회사가 많으면 분석하기 너무 힘든데 깨끗해서 좋습니다. 호재도 아니고 악재도 아니죠. 자본금 변동 내역을 이렇게 보니까 유상증자 주식 매수 청구권, 그리고 유상증자 시장 상장, 우선주 보통주 전환, 뭐 이런 게 있는데 주식이 희석되면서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있다는 거는 뭡니까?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숨은 불량 수급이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제가 나머지 있는 거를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어디서 볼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좀 찝찝합니다. 공모주 몇 달 안 된 회사는 이렇게 숨은 불량 수급이 어디서 튀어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적어도 공모하고 육 개월 뒤에 매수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절대 근처에 가면 안 돼요. 공모주 몇 달 안 된 회사는 이래서 근처에 가고 매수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포장된 건 많지만 숨은 악재, 물량이 있는 거예요. 싸게 산 그런 숨은 세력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시프트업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백칠십이억, 이십이 년 육백오십삼, 이십삼 년 천육백팔십육억, 이십사 년 이천이백칠십이. 매출액은 삼백칠십구 퍼센트, 이십이 년 이백오십 퍼센트, 이십사 년 삼십사 퍼센트 고속성장을 하죠. 하지만 그 이유가 문제겠죠. 영업이익은 이십일 년 적자가 나다가 이백이십억, 천백십일억, 천육백십육억 연속 흑자입니다. 깜짝 놀라는 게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이십사 년 기준 칠십일 퍼센트가 나옵니다. 칠십일 퍼센트면 깡패 수준입니다. 부채는 십이 점 육삼 퍼센트, 빚이 없죠. 배당은 준 적이 없. 배당을 아직까지는 준다는 말도 없고 준 역사도 없어요. 배당 안 주는 주식은 굳이 우리가 살 필요가 있을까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죠. 왜냐면 직원들만 배불러주는 회사는 뭔가 텅텅 비는 거예요. 주주한테 돌려줄 시세 차익과 배당이 없다고 생각해도 돼요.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삼십사 퍼센트의 성장이 있고 이십오 년 매출이 오십사 퍼센트 고속성장을 하는데 이십육 년도는 정체가 돼요. 일 점 팔육. 제가 추적을 해보니까 그 이유가 차기작이 이십칠 년에 나옵니다. 이십육 년 정체가 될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성장은 이십오 년에 멈춘다. 그리고 이십칠 년 차기작이 나올 때 성장할 수도 있겠죠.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죠. 영업이익은 꾸준히 이천육백억대까지 올라옵니다. 시프트업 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 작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영업이익이 늘어났고요. 여기서 승리의 여신 니켓이 삼 점 오 퍼센트 성장을 했고 스텔라 블레이드는 이십사 년에 나온 작품인가 봐요. 없던 게 매출이 발생했죠. 잘 보시면 영업이익이 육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인건비가 육천육백억에서 이렇게 만 칠천으로 인건비가 대폭 올렸죠. 이 얘기는 직원들에게 돈을 너무 과하게 풀지 않나 생각을 했고요. 그 인건비를 이렇게 풀다 보니까 실제로 영업이익은 올라갔지만 순이익은 오 퍼센트 성장밖에 안 했어요. 순이익에서 배당을 주는 거 아닙니까? 직원들은 좋지만 주주에게는 꽤 좋은 회사는 아니라는 그런 단점을 잡아냈습니다. 인건비 낭비가 보인다. 직원들한테 너무 돈을 많이 푼다고 이렇게 보였습니다. 시프트업 가치평가를 해보면 시가총액이 삼조 팔천육백억입니다. 이십육 년 매출은 삼천오백억, 성장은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십육 년 이 년 뒤에 영업이익을 땡겨왔더니 이천육백억이에요. 열 배를 해주면 이조 육천억 정도. 지금 시프트업의 시가총액은 저평가 상태는 아니라고 봐요. 아무리 게임주가 좋다 해도 이 년에 영업이익을 땡겨와도 비싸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지 않습니까? 얼마나 대한민국에 싼 주식이 많은데 굳이 시프트업처럼 비싼 주식을 살 필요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싼 주식이 많아요. 굳이 시프트업을 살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현재가 육만 육천이백 원, 공모가 대비 얼마 오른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어떤 놈들이 너무 비싸게 상장을 했, 그리고 중간에 해먹을 사람들이 많다. 이런 거는 잘못하면 주주들이 눈탱이 당하는 겁니다. 눈탱이 당하는 거예요. 미래성장 먹거리는 차기작이 있겠죠. 차기작이 이십칠 년 위칙스라는 거를 만들고 있나 봐요. 이십칠 년 내에 차기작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시프트업은 이십칠 년까지 조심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그 기간이 너무 멀어요. 새로운 성장의 기간이 이십칠 년에나 나올 듯 합니다. 지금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이십칠 년까지 별 볼 일 없다. 냉철하게 타이밍에 왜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시프트업 이슈를 보겠습니다. 모바일, 콘솔, 피씨게임 제작 기업이고 승리의 여신, 니케, 그리고 스텔라 블레이드 있고요. 지식 재산권을 아이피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런 게임을 만들면 지속적으로 사용하면서 수수료가 나오겠죠. 차기작이 가장 중요해요. 투자가들한테는. 칠 년에 출시 예정이라니까 어, 너무 먼데 기다렸다가 출시 전에 매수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현명한 생각을 했고요. 차기작 위치스 출시 전까지는 추가 성장이 약하다. 반대로 따지면 주가 하락을 주의해야 되고, 하반기 글로벌 모바일 게임 시장은 전반적으로 성장률이 반등이 어려울 전망입니다. 게임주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것도 아셔야 돼요. 요새 시대에 게임을 별로 안 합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영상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게임보다는 유튜브를 많이 보는 그런 시대로 변했습니다. 이젠 롤문화가 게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잘 보시고 게임주가 대박나는, 대박나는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 고평가 논란 못 이겼나? 시프트업 상장 이틀 만에 하락. 제가 분석해보니까 고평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봐서는 고평가예요. 싸지 않아요. 공모가가 육만 원이었나 봅니다. 상장 첫날 십팔 점 삼 퍼센트 상승해서 칠만 천 원에 마감을 했는데 십팔 점 삼 퍼센트면 저도 공모주 투자를 했지만 안 오른 거예요. 금융권들이 너무 비싸게 상장을 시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유통주식 물량이 십삼 점 육삼 퍼센트, 물량도 적었어요. 근데도 주식은 십팔 점 삼 퍼센트밖에 안 갔다. 반대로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기관 물량이 풀릴 때 하락을 주의해야 된다. 이만큼 유통주식 물량이 적다는 거는 물량이 풀리기 시작하면 엄청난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물량에 상승 안 합니다. 하락을 조심하셔야 된다. 시프트업은 상장하고 사천이백구십육억 자금을 확보했답니다. 개발 역량 강화에 활용을 한다고 하네요. 또 제가 이 자료를 찾았습니다. 스톡 옵션 백삼십 명에 뿌렸고 사백만 주를 주는 건데요. 인당 평가 차익은 이십억이다. 왜 그러냐면 행사 가격이 이백 원이에요. 비싸봤자 천사백 원. 지금 육만 원 아닙니까? 그리고 직원들은 성과금이 초대박이 난 거예요. 막 로또 맞은 거예요. 한 사람당 이십억씩 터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아직 행사하지 않은 물량이 백삼십팔만 육천 주입니다. 이 물량 나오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이 사람들은 이백 원에 산 거 아닙니까? 육만 원에 파는데 매도 안 하겠습니까? 미행사 수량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행사를 할 수 있다면 저는 저 같으면 매도하겠습니다. 이백 원에 사서 육만 원에 왜 못 팝니까? 대박이 났는데. 반대로 따지면 주주는 뭡니까? 주주는 이 직원들의 희생양입니까? 이 사람들 돈잔치에 우리의 소중한 돈이 이 사람들을 위해서 줘야 되는 그런 꼴 아닙니까? 결론은 뭐냐? 조심해야 된다. 해먹은 직원들도 많고 해먹은 중국 애들도 있고 아까처럼 여덟 배 먹은 사람들도 있고요. 물량을 무시 못한다는 이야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 지금 투자하는 사람들은 의심하고 의심하고 저 같으면 안 삽니다. 저는 안 사요. 시프트업 월간을 보겠습니다. 상장한 지 두 달이에요. 제가 뭐랬습니까? 육 개월 뒤에나 매수를 생각해봐라. 지금은 쳐다도 보지, 쳐다도 볼 필요가 없는 주식이다. 주간을 보겠습니다. 상장하고 지속적인 하락 분위기죠. 잠깐 뭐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할 수는 있습니다. 육 개월 동안은 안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겠고요. 근데 기업은 매우 좋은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지켜는 보되 매수는 적어도 육 개월 동안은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기업이 매우 싸졌을 때 넉넉하게 이십칠 년 신작이 나올 때 그 전에 육 개월 전에 매수하면 성공하지 않을까. 그 전까지는 뭡니까? 쳐다도 보지 마라. 왜냐면 대한민국에 좋은 주식은 너무나 많다. 이십칠 년 상장하지 않습니까? 신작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신작 나오기 전에 삼 개월 아니면 육 개월 전에 매수. 아직 멀었죠. 이십육 년까지 매수하면 안 되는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안합니다. 좋은 얘기를 전혀 안 하네요. 저 같으면 이십육 년까지는 매수 안 한다. 쳐다도 안 본다. 그게 결론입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주말에 행복한 시간 되세요. 화이팅입니다.